안녕하세요. 꽃이다공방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오랜만에 화분 판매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올라온 가마 오픈 영상 혹시 시청하셨을까요? 저희가 가마 꺼내자마자 오픈 영상 올리고 바로 판매 영상 찍어서 데리고 왔어요. 원래는 업로드를 연휴 이후로 미루려고 했는데 기다려주신다는 분들 문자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급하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택배는 이제 설 연휴가 끝난 다음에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택배 받는 게 일정이 여유로우신 분들께서 구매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 우리 설 연휴 있는데 저희 화분 구매하시는 분들께 선물을 안 드릴 수 없겠죠. 그래서 요렇게 친구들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수제 돌멩이 보내드립니다. 자, 모든 분들께 요거 이렇게 그냥 돌하고 그림이 이렇게 있는 거하고 섞어서 보내드릴게요. 여기 이거 집 모양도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자, 그리고 랜덤으로 여기 보시면 요건 미니분이에요. 저희 꽃이다공방 인기 좋은 미니분인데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요렇게 작지만 요거 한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다음으로 여기 밑에 보시면 너무 귀여운 우유콩분들 있어요. 요것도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요렇게 반짝반짝 귀여운 사각분이고요. 우유콩분 하나에다가 돌멩이 하나 요렇게 서비스로 또 보내드릴게요. 총 3분 거 데려왔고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4분한테는 화분과 돌멩이 보내드리고 요거 드리는 분께도 요렇게 돌멩이 같이 갈 거예요. 그리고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 랜덤으로 돌멩이 2개 보내드린다는 거. 자, 요렇게 설 선물까지 챙겨가시는 업로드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러면 화분 판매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은 창화분 데리고 왔어요. 자, 큰 사이즈 화분이 잘 나오지 않아서 요거 지금 하나밖에 없는 거 데리고 왔고요. 입구가 굉장히 넓고 여기 물구멍도 크게 뚫려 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은 노란색과 주황색이 섞인 파스텔 톤 화분이고요. 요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데려왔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자, 높이는 13.5cm. 입구는 무려 19cm가 넘습니다. 금액이 수제 화분인데도 36,000원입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친구. 자, 1번이었습니다. 다음은 2번입니다. 자, 2번은 이렇게 입구가 넓어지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좁아지는 형태의 디자인이에요. 자, 이런 형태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가운데는 노란색 꽃이 한아름 붙어서 굉장히 풍성한 느낌을 주는 화분입니다.
높이는 12cm 조금 넘네요. 입구는 9cm. 자, 이 친구 2번 20,000원이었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자, 3번은 강아지 화분 단품으로 데리고 왔어요. 자, 이 친구 단품으로 둬도 충분히 매력적인 친구고요. 이렇게 줄기에 귀여운 꽃도 섬세하게 붙어있고 강아지가 귀엽게 매달려 있는 디자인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입구도 동그랗고 잘 나온 모양이에요. 높이는 12cm, 입구 11cm. 자, 입구의 높이 굉장히 좋은 사이즈, 금액은 단품가 26,000원입니다. 다음은 4번입니다. 자, 4번까지 단품으로 데리고 왔고요. 요거는 그림 사각 롱분이에요. 일반 그림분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크고요. 요렇게 배경에 또 컬러가 들어간 디자인입니다. 자, 그림분 세트 판매하고 싶었는데 지금 요 친구 디자인이 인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요렇게 단품으로 데려왔고요. 금액은 18,000원입니다. 높이는 12cm, 입구 9cm. 자, 요렇게 너무너무 화사한 그림 화분 4번이었습니다. 다음은 5번입니다. 자, 이 친구들 정말 정말 인기가 많았던 디자인이죠. 한 업로드에 5세트씩 가지고 왔는데 늘 품절이 되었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지금 남아있는 유일한 세트고요. 나무 화분 2개 세트 금액 40,000원입니다. 높이는 12cm 정도, 입구는 11cm, 여기도 11cm. 이 친구들은 이제 정말 딱 단독 세트이기 때문에 빠르게 찜 해주세요. 다음은 6번입니다. 자, 6번은 우유분 형태의 자유로운 화분인데요. 보시면 디자인이 이렇게 살짝 좀 투박한 느낌의 디자인이고 전체적으로 사각 화분이에요. 사이즈는 조금씩 다른데 반짝이는 우유 화분이고요. 이 친구가 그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이런 느낌. 요거는 4개 세트 무려 금액이 28,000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데리고 왔어요. 높이는 한 7cm에서 8cm 사이고요. 자, 입구는 제일 작은 게 한 7cm 정도, 조금 넓은 게 8cm 정도 하네요. 자, 요렇게 4개 세트 구성 6번이었습니다. 다음은 7번입니다. 자, 7번은 롱 사각분 2개 세트 구성이고요. 컬러는 요렇게 하늘색하고 분홍색이 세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자, 요렇게 입구는 사각분이고요. 보시면은 장식 디테일이 굉장히 예뻐요. 꽃바구니에 꽃이 한아름 붙어있는 느낌입니다.
자, 높이는 13cm 정도 되고요. 입구는 10cm, 여기는 9.5에서 10cm. 자, 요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자, 7번은 총 3분께 주문을 받을 거예요. 색감이랑 디자인 동일하게 만들었지만 요게 수제기 때문에 사이즈에서 조금씩 오차는 있을 수 있고요. 요런 꽃 위치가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랜덤으로 발송되기 때문에 그게 괜찮으신 분들 3분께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거 똑같이 7번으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총 3분께 발송 드릴 거고 디자인이 아주 조금씩 미세하게 다를 순 있어도 대부분 비슷한 친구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이었습니다. 다음은 8번입니다. 자, 8번은 꽃 단지 화분인데요. 원래 나오던 디자인인데 이번에 가마 오픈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디자인이 조금 리뉴얼 되었어요. 이전에는 여기 입구 부분에 검은색 테두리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테두리를 좀 만들어 주었고요. 사이즈도 지난번 거보다 좀 더 커졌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쁘게 만들도록 노력한 디자인이고 두 개 세트 금액은 40,000원입니다. 자, 높이는 11.5에서 12cm, 입구는 11cm 조금 넘네요. 여기도 11.5cm. 자, 요렇게 두 개 세트고요. 자, 8번도 총 3분께 랜덤으로 주문을 받을 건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핑크색하고 하늘색 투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얘하고 얘도 사이즈가 조금 다르죠. 전체적인 형태가 손으로 만들기 때문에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다만 이렇게 색감하고 장식은 똑같이 붙어서 간다는 거. 하지만 랜덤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씩 오차는 있을 수 있다는 거 괜찮으신 분들께서만 주문 주세요. 자, 8번으로 주문 주시면 총 3분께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꽃단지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9번은 꽃이다공방 사각화분 3개 세트 구성 금액 42,000원이고요. 자, 이 친구들 굉장히 무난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인기가 참 많은 친구들이에요. 오늘도 굉장히 여러 세트 준비했고요. 9번부터 쭉 바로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는 10.5, 11cm, 요거는 11cm. 자, 요 정도 되는 친구들. 10에서 11cm 사이고요. 요거 입구는 9cm, 여기는 9.5cm, 요것도 9.5cm. 자, 요렇게 사각분 3개가 세트로 발송이 되고요. 보시면 요렇게 예쁜 장식들이 붙어 있어서 소장하시기에 너무 화사하고 좋은 디자인이에요. 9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도 9번하고 동일한 구성이지만 이번에는 노란색 화분이 세트로 들어갔고요. 자, 요것도 보시면 장식이 너무너무 예쁜 디자인이에요. 자, 요렇게 사이즈는 하나만 잴게요.
높이가 한 10.5cm, 입구가 한 9cm 정도. 자, 이렇게 3개 세트 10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연이어서 사각 화분이고요. 이 친구들은 초록색 배경 화분이 빠지고 나머지 친구들 세트로 구성했습니다. 사이즈는 높이 동일하게 10.5에서 11 사이, 입구 9cm 정도 나오는 친구들입니다. 자, 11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2번입니다. 자, 사각분 요거는 다른 디자인 친구들 데리고 왔고요. 작은 사각분 세트 요청이 너무 많아서 이번에는 조금 많은 수량 데리고 왔습니다. 금액 동일하게 42,000원이고요. 높이는 11cm, 10cm, 여기는 10.5cm, 입구는 8.5cm, 여기는 9.5cm, 이 친구는 9cm. 자, 이렇게 조금씩은 사이즈가 다르지만 그래도 비슷한 친구들 3개 세트 구성 금액 42,000원입니다. 자, 사각분 마지막 세트 구성이고요. 이 친구들은 금액이 41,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 가운데 분이 살짝 폭이 좁기 때문에 금액을 살짝 낮췄고요. 사이즈 바로 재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는 10.5cm, 입구는 8.5cm, 여기는 9cm, 다만 폭이 조금 좁아요. 여기도 9cm. 자, 이렇게 13번 사각분까지 해서 오늘 미니 사각분 세트는 마무리되었습니다. 14번입니다. 자, 이 친구들은 겨울 시즌 상품으로 제작했던 동백꽃 화분 마지막 세트 구성이고요. 더 이상은 물량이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친구 이렇게 정사각형 화분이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이렇게 투톤으로 칠해진 거하고 이 친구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단색으로 칠해진 거 두 개가 세트로 데리고 왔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 금액은 36,000원으로 저렴하게 데리고 왔고요. 자, 높이는 10.5cm에서 11cm, 입구는 10cm인데 정사각형이고요. 자, 여기도 10cm의 정사각형. 자, 정사각형은 식재하기가 굉장히 편리하죠. 마지막 시즌 상품 동백꽃 화분도 놓치지 말고 데려가세요. 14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5번입니다. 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높은 원통 디자인 화분이고요. 이 친구들은 또 유별나게 인기가 많아요. 꽃 코사지가 가득 붙어 있어서 좀 화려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한 세트씩은 꼭 소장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오늘 요 세트 15번 두 세트 데리고 왔고요. 사이즈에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지만 총 두 분께 주문을 받을 거고 디자인은 똑같은 친구들이 나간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자, 높이 13cm고요. 입구 9cm, 여기는 9.5cm. 자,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원통 화분 두 분께 랜덤으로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15번으로 문자 주세요. 다음은 16번입니다. 자, 여러분 16번도 두 분께 주문 받을게요. 16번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사이즈에 조금씩 오차 있을 수 있어요. 수제품이기 때문에 약간씩 다를 수 있지만 거의 동일한 디자인으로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높이는 12.5에서 13cm, 입구 9cm, 요것도 9cm. 자, 아까는 여기가 배경이 하늘색이었는데 이번에는 핑크 세트로 데려왔고요. 자, 이 친구 두 분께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16번 34,000원입니다. 다음은 17번입니다. 자, 이 친구들도 이제 한 세트밖에 남지 않은 디자인인데요. 사각분이고 이렇게 미니 장미를 붙인 친구들이에요. 장미도 귀엽고 여기 작은 꽃도 너무 귀엽죠. 몸통에는 전체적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생긴 화분입니다. 높이는 11cm 정도, 입구는 9cm, 요거는 10cm. 자, 요렇게 두 개 세트 구성 금액은 34,000원이고요. 요거 살짝 무게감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확인하고 구매 부탁드릴게요. 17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8번입니다. 자, 이 친구들은 전체적으로 투박한 매력이 있는 화분인데요. 사이즈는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에요. 자, 장미 코사지 붙어있고 약간 푸른색 포인트 살짝씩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노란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장미 코사지 크게 두 개 붙어 있어요. 자, 요런 디자인. 얘는 아주 살짝 광택이 있죠. 전체적으로 몸통 배경이 화이트 컬러에 붉은색 코사지가 붙어서 화사한 화분입니다. 높이는 12cm와 12.5cm, 입구는 10.5cm, 여기는 11cm. 자, 사이즈 좋고 저렴한 구성 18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9번입니다. 자, 이 친구들은 지난번에 쇼츠로 다육이 식재된 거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호리병 모양의 디자인에 굽이 붙어 있어요. 자, 이 친구도 몸매가 정말 귀엽죠? 입구는 이렇게. 두 개 세트가 금액은 20,000원이고요. 이 친구가 조금 더 흑색이 많이 살아난 디자인이에요. 요렇게. 높이는 10cm와 11cm, 입구는 6.5cm, 여기는 7cm. 자, 요렇게 호리병 화분 두 개 세트 구성 19번이었습니다.
20번입니다. 20번은 돌단분 한 세트 데리고 왔고요. 이렇게 푸른색 배경에 노란 꽃하고 노란 배경에 분홍색 꽃, 거기에다가 이렇게 입구에도 귀엽게 나뭇잎하고 꽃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물론 요것도 이렇게, 이게 너무 귀엽죠? 자, 요 친구들 두 개 세트 금액은 26,000원입니다. 높이는 11cm에서 12cm, 입구는 10.5cm, 여기도 10.5cm. 자, 이 친구들 사이즈도 괜찮고 굉장히 저렴한 친구들 20번이었습니다. 다음은 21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 너무 좋아하는데요. 푸른색 배경 원통 화분인데 꽃에는 색감을 넣지 않아서 이렇게 앤틱한 디자인을 만들어 왔습니다. 약간 반짝이지만 여기가 매트하기 때문에 둘이 굉장히 조화로운 화분이고요. 너무 화려하고 알록달록한 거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께서는 이 디자인을 훨씬 선호하시더라고요. 자, 두 개 세트 금액은 24,000원입니다. 높이는 12cm, 입구 8cm, 여기도 8cm. 자, 요렇게 두 개 세트 21번이었습니다. 다음은 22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데려온 이런 디자인의 고급 유약분인데요. 이 친구들 이제 판매 초기에는 많이 데려왔는데 작업이 너무 어려워서 요즘에는 거의 못 데려오고 있어요. 색감이 꽃이다에서만 보실 수 있는 그런 색감 사용하고 있고요. 요거는 진짜 작업이 엄청 까다롭기 때문에 다른 공방에서는 요런 색감은 보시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하나 하고 여기 보시면 커다란 꽃 코사지가 붙은 세트 구성이 되었습니다. 두 개 세트 금액은 33,000원이고요. 고급 유약분은 언제나 영상보다는 실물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높이는 11.5cm와 10cm, 입구는 11cm, 이 친구는 12cm. 자, 요렇게 두 개 세트 구성 33,000원입니다. 다음은 23번입니다. 23번은 미니 사각분 두 개 세트 금액 22,000원입니다. 자, 디자인은 요렇게 몸통에 살짝 무늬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분홍색 유약이 발린 친구하고 검은색 유약이 발린 친구 두 개를 세트로 데려왔습니다. 높이는 9.5cm에서 9cm, 입구는 10cm, 여기도 10cm, 요렇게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는 8cm 정도 나오네요. 자, 미니분 두 개 세트고요. 23번이었습니다. 다음은 24번입니다. 자, 24번은 미니 돌단분 3개 세트로 데리고 왔어요. 이거 보시면 요렇게 굉장히 투박한 형태고 이 친구들 요렇게 미니 화분이에요. 거기에 들꽃처럼 예쁜 꽃 3개씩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살짝 검은색하고 연두빛이 도는 배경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푸른색 유약을 사용한 돌단분이고요. 요런 분위기의 화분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예쁜 디자인이죠. 약간 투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 친구들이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느낌. 3개 세트 구성 금액은 24,000원이고요. 높이는 8cm, 7.5cm, 입구는 7cm, 여기도 7cm, 전부 내경이에요. 요거는 6.5cm. 자, 요렇게 미니 돌단분 3개 세트 구성 24번이었습니다. 25번입니다. 자, 요 친구들도 미니분들인데 고급 유약분이고요. 보시면 요렇게 조금 작고 귀여운 원통 화분이에요. 사이즈 작아요. 요거 작은 분이고요. 색감은 요렇게 꽃이다공방 특유의 고급 유약분, 유약 처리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정성스레 작업한 친구들이에요. 요거는 약간 노란빛 도는 친구. 요 친구가 파란색 화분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높이는 10.5cm, 입구 7cm, 요거 6.5cm. 얘가 좀 더 작죠? 자, 두 개 세트 구성 17,000원이었습니다. 다음은 26번입니다. 자, 26번도 너무 화려한 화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된 앤티크한 무늬의 화분이고요. 사각 화분인데 색감이 굉장히 차분하고 요런 장식들이 들어가 있어요. 색감이 굉장히 앤티크하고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노란색 계열인데 여기도 이렇게 세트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요런 느낌이에요. 높이는 11cm이고요. 입구는 8cm, 여기는 9cm. 이렇게 두 개 세트 25,000원입니다. 다음은 27번입니다. 자, 이 친구들도 고급 유약분인데요. 약간 반짝이는 푸른 계열에 분홍색 꽃이 가득 붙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꼭 바다를 연상하는 디자인의 유약입니다. 자, 요런 느낌 사각분이고요. 이 친구는 분홍색 배경에 이렇게 차분한 꽃이 한 송이 붙어있는 화분이고요. 요런 색감이에요. 자, 요것도 약간 투박한 모양으로 제작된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높이는 10.5cm, 11cm, 입구는 8cm, 여기도 8cm. 자, 27번 두 개 세트 25,000원입니다. 다음은 28번입니다. 자, 28번은 늘 아시다시피 그린분 세트 데리고 왔고요. 여기 보시면 1인 한 세트 한정 판매고요. 금액 42,000원, 한 세트 4개가 랜덤으로 구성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게 첫 번째 세트 구성이고요. 자, 밑에 두 번째 세트, 세 번째 세트, 네 번째 세트, 다섯 번째 세트까지 해서 오늘 총 5분께 드릴 화분 챙겨왔어요. 자, 그린분은 많은 분들께서 구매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요렇게 구성한 친구들로 랜덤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번호는 동일하게 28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디자인 선택은 불가능하시고요. 왜냐하면 앞서 고르신 분들 이제 문자가, 저희 주문 문자가 정말 많이 와요. 하루에 100건이 넘게 오기 때문에 디자인을 고르시는 사이에 이미 판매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고르시기는 어려우시고요. 사이즈 한번 잴게요. 자, 높이는 한 9cm 정도, 입구는 한 7.5에서 8cm. 입구 사이즈 조금씩 다 다르고요. 여기 밑에도 조금 작은 화분도 있고 좀 큰 화분도 있고 섞여 있어요. 요거는 감안하시고 구매해 주시고요. 수제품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완전 정형화 시켜서 맞추지는 못했어요. 자, 요렇게 그린분 28번입니다. 자, 1인 한 세트 42,000원입니다. 다음은 콩분입니다. 콩분은 인기가 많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셔야 하고요. 사이즈는 한 세트 하나만 재도록 하겠습니다. 콩분 아시다시피 사이즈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콩분이고요. 이렇게 장식과 물구멍 뚫려 있고 다리도 붙어있는 사각 화분입니다. 자, 이런 느낌이에요. 디자인이랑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5개 한 세트 30,000원이에요. 자, 높이는 5.5cm에서 6cm 사이고요. 입구도 5cm 정도 나오네요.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사이즈가 다를 수 있어요. 자, 콩분 29번이었습니다. 다음은 30번입니다. 30번도 사이즈 동일하게 높이 5에서 입구 5 정도 나오고요. 5개 세트 금액 30,000원입니다. 다음은 31번입니다. 자, 요것도 5개 세트 금액 30,000원 동일하게 콩분 세트입니다. 콩분 마지막 세트 구성이고요. 32번입니다. 자, 오늘 요렇게 콩분 4세트까지 해서 업로드 물건 모두 모두 만나보셨고요. 빠르게 문자 주문 주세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명절 잘 보내시고 오늘 이제 주문해주신 친구들은 앞서 설명드린 선물 세트와 함께 명절 후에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